외부여가지고 왜 신발 가져와서 갈 수 없다 그래. 신발이 없어서. 어. 오빠 살 빠졌다니까 진짜?
오빠 인물 난다니까.
흰머리 났다고?
인물, 인물. <laughs> 아니, 인물 난다고.
흰머리 난다고.
아. 오. 무슨 키야?
금이도 빨리 검.
저 대구를 처음 방문했어요. 선크림밖에 안 발랐어요.
원래 이런 거 하잖아, 그치? 유리 데려갈 때 맥, 맥도날드 갈까?
오, 좋아요.
소개 몇 살이고 어디서 왔는지.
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살 광주에서 온 문우림입니다.
이제 약간 이...
네, 어, 오늘은 특별한 날인데요. 이 전라도 광주에서 어, 리바이벌 공동체 예배 이제 드리는 어, 움직이는 교회가 대구까지 왔어요.
오, 여기는 광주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요.
야, 좀 근데 공기 다르지 않니?
어?
공기 좀 다르지 않나?
대구는 약간 베트남 냄새 난다.
아, 여기가 외국자가 다 많아, 많아.
어.
외국인 사람들이.
아. 여기 뒤에 영광 오빠랑 지영이도 빨리 소개해줘.
그러니까 빨리빨리 나와요, 오빠 여기.
그 뭐냐, 어린 양 금이 화이팅!
기타, 기타 잘 치는 어린 양 영광.
여기 리바이벌 얼굴 비주얼, 리바이벌 비주얼.
어린 양 영광. <laughs> 도망가.
좀 예쁘게 나오나?
음, 북성로 가서 만날게요.
승리했습니다.
지금은 북성로 가는 길입니다. 북성로.
저는 배가 고팠는데 지금 안 고파요. 너무 졸려요. 금이가 같이 자자고 꼬셨으면서 막상 오니까 다른 방 가서 자요.
어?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어, 이거 뭐예요?
약간 지금
아까
어, 깜짝 놀랐네.
지금 광주팀에서 대구로 왔거든요.
근데 그 브이로그 진짜 센스 있게 잘 만들더라 진짜.
북성로에 왔어요. 북성로 왔습니다. 지금 대구의 북성로로 왔어요. 여기는 우림이에요, 우림이.
여덟 명.
오늘 우리 집에서 자는 사람.
기대됩니다.
유리자매는 몇 시? 지금
아, 수술했어요.
대구의 단무지.
내일 몇 명 정도 와요? 뭐야 이거 순대?
아니요?
불향 불고기.
와,
우와. 향 엄청
맛있어요.
어, 잠시만. 아, 이게 그거예요. 우동 안, 안, 안 아, 그래서
음식이 나왔거든요. 북성로예요, 북성로. 북성로를 처음 와보는.
네. 아, 저, 아, 네. 그다음에 할아버지 감사, 네. 계속 해도 돼요? 할아버지 감사드립니다.
바람이는 원래 오백 원치밖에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삼천오백 원치를 저한테 주려고 지금 이렇게 시동을 걸고 있어요. 이, 이 봐봐요. 삼천오백 원치 준다니까? 이만큼이나 준다니까? 와, 나 이거 아, 야, 그만, 그만.
많이 먹어요.
아니, 아니.
아니, 이거 지연이 주세요.
아, 나 이제 그만. 고기를 있잖아요. 여기, 여기 장에다 찍어 먹어야 돼요.
앞치마.
가람이 먹방. 가람이의 오백 원치 먹방.
일어나시면 수고 많으셨어요.
그러니까,
이게 너무 하게
주실만 쉽지 않은데.
이마 이마가
<laughs> 부끄럽나요?
아,
네.
거기서도 보여요?
이렇게 안 보여. 보인다.
맛있어요.
코, 콧구멍 나온다.
에?
뻥이야, 빵, 빵.
여기 아, 오빠, 오빠 그거 보고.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단무지.
어, 야, 여기 태국 같다. 다 먹고 이제 나가는 길. 아, 그 식사를 했는데, 아, 사람들이 배가 좀 들찬 느낌도 있고, 대구 왔으면 또, 어, 대구만의 이 특색이 있는 것을 또 먹어야 되니까, 제가 팔달포차에 가자고, 어, 추천을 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길에 팔달포차에 가서 콩국과 토스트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기대됩니다.
어?
차 안에 있는데 내가 밖에서 문 잠가봤어요.
<laughs> 왜 잠궜어요?
내린지 모르고.
전사님 지켜야지. 왜, 왜 잠궜어요?
그러네. 아, 지키고 싶어 더 잠갔죠.
<laughs> 어디 못 나가게.
예, 예, 예.
<laughs> 투샷 지금 너무 러블리한데요?
아, 네. 아, 저,
사람을 올검죠.
네.
저는 저는 자매님을 좋아합니다.
<laughs> 저도 자매님을 좋아합니다. 동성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. 예, 이거 하나. 진정해. 금님 라면 하나 시켜드리면 나 먹을 사람 먹읍시다.
신기하네.
음.
광주에서 팔면 어떻게 될까?
그 말 할 줄 알았다.
슬픈 추억이 있을 것 같은데?
응, 슬프다.
너무 해- 너무 뭔가 너무 기분 맛있다.
맛있다니까. 어. 두 개 시킬걸.
우린 자매 또 줄게 내가.
맛있네.
하나, 둘, 셋.